누구나 나이가 들면 고향에 돌아오고 싶다라는 생각을 한 번쯤은 해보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런데 고향에 있어도 돌아갈 수 없는 사람들이 있다고 합니다. 청주 사창시장에는 이러한 가슴 아픈 사연을 안고 사는 사람들이 있다고 합니다. 함께 만나보실까요? 빽빽하게 높은 건물이 가득한 이곳은 충청북도 청주시. 그중에서도 제가 찾은 곳은 사람 냄새 가득한 사창시장입니다. 1980년 다목적 댐인 충주댐이 개발되면서 고향을 등지고 나온 수몰민들이 하나둘 모여 생계를 꾸려나가고 있다고 하는데요.
안녕하세요. 충주댐 지면서 이사 오셨다고 들었는데 안 힘드셨어요?
예. 아, 뭐, 참, 장사하는데 재밌었어요. <laughs> 40년.
얼마나 되신 거예요? 40년.
에.
그럼 아버지는 수몰지 어디 사셨어요?
삶이 한수.
삶이.
삶이면.
근데 그게 살미면에서 여기까지 보기가 거리가 꽤 멀어요. 그렇죠?
뭐로 또 댐 되는 바람에 다 이주를 시키잖아.
그래도 저기 응?
근데 어떻게 여기까지 이주...
이종사촌 형 때문에 형이 그래도 끌어들인 거지.
형이 건물을 사가지고 여기 끌어들인 거지.
이종사촌 형이.
일로 와서 장사 한번 해봐라. 그래가지고.
남한강 유역의 종합적인 개발을 위한 충주 다목적 댐이 충청북도 중원군 조동리 현장에서 기공됐습니다. 이 댐을 건설함으로써 충주시 일부를 비롯한 1시 3군 13개 면에 걸쳐 1756만 평이 물에 잠기게 돼서 2910만 평의 저수지가 생기고 시설 용량 40만 킬로와트의 수력발전소가 건설됩니다.
정들었던 고향이 사라지고 그곳을 떠나 뿔뿔이 흩어져야 했던 사람들.
근데 갑자기 하루아침에 고향이 없어지고.
그때는 고향 생각도 안 났었어.
아,
뭐 내가 하루 꾸며가지고 저걸 해야 돼. 애들 둘하고 어머니하고 뭐 다섯 식구가 생활을 해야 되니까 이제 좀 나이가 들고 그러니까 고향 생각이 무지 나는데 그 당시에는 나와서 그럴 겨를도 고향 생각 볼 겨를도 없지.
아, 엄청 막막했을 것 같은데요.
아, 그럼요.
예.
처음에.
맨 처음에 그 기억도 나요. 맨 처음에 하루에 25,000원 팔았는데 손님이 뭘 사러 오니까 이걸 물건을 주는데 막 벌벌벌벌 떨리는 거 있지.
그치, 안 해보셨으니까.
이해 안 해봐가지고.
예.
충주댐이 착공되면서 고향에서 농사를 짓던 부부는 청주로 나와 시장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배워보지도 않은 장사를 하겠다고 새벽부터 밤까지 일하면서 가게를 키웠고 가족들을 먹여 살려야겠다는 생각에 사라진 고향은 잊은 지 오래였습니다.
이렇게 사창시장은 또 다른 고향이 되어갔고 시장 안에서 이 야채 가게는 오래된 가게가 되었습니다.
아버님, 아이고 나물 다듬는다고 그러셨구나.
예, 골파 까고 양파하고 뭐.
그렇죠? 어쩐지 보니까 너무 깨끗해. 소분한 게요. 제가 오늘 좀 일을 좀 도와드리면 어떨까?
야, 좋죠.
뭐 도와드릴 거 있어요? 뭐 나물도 갈 수도 있고 아니면 파는 것도 자신 있고. 아, 열려 이렇게.
곧장으로.
아, 이쪽으로.
저도 오늘 이렇게 시장에 왔으니 물건 정리를 도와드리고 싶었는데요.
이거 뭐야? 이거는? 아, 밑에 냉이 이거를 바꿔놓고 얘를 얹어놓고.
안 해본 일에 우왕좌왕입니다.
네.
네. 이런 나물 많이 먹잖아.
아니 근데 이거 그람수 재가지고 올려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laughs> 그냥 이렇게 대충 하면 돼.
대충 이렇게?
야, 많이.
많이?
잡히는 대로 준다는 시장 인심이 바로 이런 데서 나오나 봅니다.
예, 뭐 하나.
무요! 야, 무가요.
감사.
이게요. 진짜 좋은 무예요. 이게 새벽에 2시에 나가서 입찰 받아온 건데요. 이쁜 걸로 고르세요.
이뻐요.
요거 이뻐요. 요게 이쁩니다. 뭐 다른 거 필요하신 건 없으시고요.
아, 다른 건 다음에 와서 사가야지. 오늘은 무 하나만.
예.
아이, 감사합니다. 네. <laughs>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시대가 변하면서 포장 방식도 변했습니다. 1인 가구나 핵가족이 늘면서 소포장을 찾는 사람들이 더 늘었다고 하네요. 매일 새벽이면 도매시장에 나가 직접 야채들을 확인하고 구매해 온다는 사장님. 매장과 물건은 늘 깨끗하게 관리하는 것이 철칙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추석날이고 여지껏 365일 쉬는 날이 없었어.
언제 그만 쉬세요?
그 놀러 가는 것도 교대로다가 어디 여행 좀 저 제주도 같은 데 간다.
네.
그럼 내가 혼자 갔다 오면 또 다음에 안 식구가 딴 개에서 이래 가고.
아, 가게는 하루도 쉬는 날이 없구나.
하루
365일. 그때부터 지금까지 많이 일구셨잖아요.
나 읽었지.
일 좀 안 하셔도 되지 않아요?
아무튼 놀면 이게 일하던 습관이 있어가지고 놀면 더 몸이 아파.
네. 아.
그리고 갈 데가 없어.
<laughs>
새벽부터 밤까지 쉴 새 없이 움직여야 하는 고된 일이지만 이젠 쉬는 법조차 모를 정도로 소중한 일이 되었습니다. 사라진 고향을 등지고 나온 후 40년의 세월. 그래도 행복함이 가득하다고 하네요.
아니, 오늘 제가 어떻게 일 좀 도와드린다고 했는데, 아이, 괜히 뭐 저기 번거롭게 해드린 거 아니에요?
아이고, 고마웠어요. 도움 됐어요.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 근데 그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누가 먼저 사셨던 분이 계시다고요?
여기 가면 슈퍼.
슈퍼.
어.
네. 그럼 뭐 비슷하게 오신 분이, 아, 먼저 오신 분이 계세요?
아, 예, 좀 먼저 나왔는데. 예, 저 올라가면.
아, 위쪽으로?
예, 예.
예, 저 스물죽에서 나온 사람.
그분도 한번 만나뵈야 될 것 같아요.
아, 만나뵀어요.
네. 어디 가면 뵐 수 있어요, 그분들은?
여기 올라가면 저 슈퍼.
요요로 올라가시면 돼.
아, 이쪽 길로?
예, 예. 이 우로.
예, 저 올라가면 시장.
예, 예.
아, 제가 이거 가는 길 혹시 있나요, 거기?
아, 예.
네, 제가 전달해 드리고, <laughs> 네, 전달해 드리고, 심부름 하면서 그 집 한번 가볼게요.
아, 예. 예. 예, 예, 예.
아, 오늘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네, 많이 파세요. 네, 네, 네.
예, 예.
<laughs>
사창시장에 또 어떤 사연을 가진 수몰민이 있는지 만나러 가볼까요?
이렇게 시장을 걸어보니까요, 충주라는 간판들이 꽤나 보이거든요. 충주댐이 생기면서 많은 분들이 수몰 지역에서 이곳으로 이주를 했는데 그때 4만 6천여 분 정도가 이주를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여기는 좀 가슴 아픈 사연도 있고 추억을 간직하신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요. 말씀해 주신 가게가 여긴 것 같습니다. 한번 들어가서 또 한번 얘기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충주댐 수몰민 가운데 일부가 사창동에 정착해 터를 잡으면서 시장이 형성됐다고 하는데요. 이 가운데 가장 먼저 깃발을 꽂은 가게가 바로 이곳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예,
안녕하세요. 아이고, 여기 터줏대감이시라고 들었어요.
예.
아, <laughs> 네.
터줏대감은 아니고요. 저도 뭐, 예.
아니, 이 자리에 이렇게 상가들이 없었다고 들었거든요?
예, 이제 여기가 시장이 형성이 되기 전에 요 이제 몇 집만 이렇게 가게하고 이렇게 있었죠, 설립.
그러면 터줏대감 맞으시네요.
<laughs> 아니, 이제 부모님이 먼저 하시고 저는 이제 나중에 하게 돼 있죠.
이거, 네. 예전에 수몰 지역에서 사셨다고 들었어요.
예, 예.
얼마나 사시다가 이사 오신 거예요?
고등학교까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마치고 일로 이사 오게.
태어나신 곳도 그곳에서 태어나신 거예요?
예, 그렇죠.
그 사셨던 동네가 이름은 뭐예요?
삶이면 무릉동.
약간 뭐 무릉도원 같은 이런 느낌인데.
예, 그 동네가 이제 약간 그런,
네. 1978년에 착공해 1985년에 완공된 충주댐은 우리나라 최대 담수호입니다. 지금은 알아주는 유명 관광지가 되었지만 고향을 내어주고 얻은 가슴 아픈 산물이죠. 많은 사람들이 찾는 충주호, 그 아래 잠긴 고향 무릉리는 이제 볼 수 없지만 또 다른 세상으로 남아 있습니다. 고향이 지금 물에 잠겼는데 이런 말씀드리기 좀 그렇지만 용궁이 돼버렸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 아니 자리는 다 그대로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 밑에, 물 밑에.
네. 생각 많이 나시겠어요.
예, 예.
네.
가끔가다 생각나죠. 예.
그럼 어떻게 하세요?
뭐 어떻게 생각나도 어떻게 할 수가 있습니까? 뭐 물속에 있는데. 근데 간혹 이제 친구들 이제 어디 학교 모임 이럴 때는 가끔가다 그 주인은 한 번씩 가보죠.
네. 숱한 사연과 수려한 경관, 값진 문화재, 피와 땀이 밴 농토가 물에 잠기는 것도 아쉬운 일이지만 정든 고향을 두고 생면부지의 낯선 땅으로 떠나야 했던 수몰민들의 심정은 아무도 모를 것입니다. 사라진 고향을 등지고 자식들과 가족을 위해 열심히 살았던 일이 이젠 천직이 되었습니다. 고향은 비록 수몰되었지만 그분들의 추억은 가슴속에 남아있겠죠. 마을이 사라지고 고향을 잃어버린 사람들에겐 그 어떤 말로도 위로가 되지 않을 겁니다. 저녁이면 밥 짓는 연기가 피어오르던 곳, 이제 그 모습은 추억으로만 기억될 것입니다.